리더를 위한 지식 인사이트 더 리더의 오수진입니다. 협상이 없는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 창의적 문제 해결법으로 마음을 움직이는 법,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에게 협상은 전문적인 용어로 들립니다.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협상 전문가라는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보면 그런 생각은 더욱 확실해지죠. 하지만 실제로 우리도 일상에서 수없이 많은 협상을 합니다. 친구를 만나서 무엇을 먹을지 정하는 것도 협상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이며 그것을 실현하려는 노력이 곧 협상이죠. 와튼스쿨에서 협상에 관한 강의를 해온 스튜어트 다이아몬드 교수는 협상이 없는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단언합니다. 그의 협상 강의는 이십 년 연속 와튼스쿨 최고의 강의로 선정될 만큼 명성이 대단합니다. 그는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에서 나는 이 책에서 피자를 주문할 때나 옷값을 깎을 때 혹은 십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맺을 때 즉시 활용할 수 있는 협상법을 제시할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그는 사람이 한결같이 협조적이거나 경쟁적이지는 않으므로 사람의 행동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전제하에 협상에 대한 정의를 대략 네 가지로 나눕니다. 첫째, 협상은 상대방이 특별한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과정이다. 둘째, 협상은 상대방이 특별한 판단을 하도록 만드는 과정이다. 셋째, 협상은 상대방이 특별한 인식을 하도록 만드는 과정이다. 넷째, 협상은 상대방이 어떤 감정을 갖도록 만드는 과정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협상을 상대방이 특별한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과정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협상이라기보다는 일방적인 요구로 인식돼 대화가 결렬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죠. 상대방의 판단과 인식, 감정을 유도하는 섬세한 기술이 없다면 협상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섬세한 기술이 협상에서 빠진다면 기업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계약은 물론이고요. 자녀를 교육하고 또 가격을 흥정하고 생활의 혜택을 얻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협상을 성공으로 이끄는 차별화 전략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그것은 귀납적 접근과 협상 도구 목록, 또 상대방과 제삼자, 표준과 프레이밍입니다.
또한 다이아몬드 교수는 협상의 열두 가지 핵심 전략을 이렇게 밝힙니다. 목표에 집중하라. 상대의 머릿속 그림을 그려라. 감정에 신경 써라. 모든 상황은 각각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라. 점진적으로 접근하라. 가치가 다른 대상을 교환하라. 상대방에 따르는 표준을 활용하라. 절대 거짓말을 하지 마라. 의사소통에 전력을 기울여라. 숨겨진 걸림돌을 찾아내라. 차이를 인정하라. 협상에 필요한 모든 것을 목록으로 만들라. 협상론을 함축하는 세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 당신의 목표는 무엇인가? 둘째, 상대방은 누구인가? 셋째, 설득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 세 번째 질문의 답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질문의 답에 따라 좌우되며 이것이 협상 도구 목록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특히 상대방이 누구인가라는 문제는 아주 중요합니다. 협상 대상자는 다양합니다. 성격도 다양하고 취미도 다르고 직업도 천차만별이기에 그들을 하나로 묶어 대응할 수 있는 공통의 매뉴얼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개별적 상황을 기준으로 가장 효과적인 전략과 도구를 적절하게 도출해 사용하는 귀납적 접근법을 활용해야 합니다. 즉, 상대방에게 맞는 협상 도구 목록을 만들어야 합니다. 일례로 할인하지 않는 매장에서 가격을 깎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깎아달라고 하기보다는 매장에 personal shopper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합니다. personal shopper는 고객의 구매를 도와주고 구매액 일부를 수수료로 받기 때문에 판매를 성사시키는데 적극적입니다. 이 점을 활용해 단골에게 주는 할인 혜택은 없는지 물어보라는 것이죠. 할인이라는 자신의 목표와 매장 주인이라는 대상과 또 personal shopper라는 협상 도구 목록을 활용해서 자신의 요구를 성공적으로 실현하는 것이 바로 협상입니다. 문 닫기 직전에 맥도날드에서 감자튀김을 산 학생이 이 튀김이 눅눅하다며 바꾸어달라고 하자 점원은 오 분 뒤면 문을 닫아야 한다고 거절합니다. 학생은 계산대에 있는 광고지를 점원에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광고지에는 신선함을 보장한다고 적혀 있어요. 그런데 문 닫기 오 분 전에는 신선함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내용은 없네요. 그러자 점원은 할 수 없이 신선한 감자튀김을 새로 제공했다고 합니다. 광고지의 내용은 맥도날드가 정한 표준입니다. 그 표준에 있는 신선함을 보장한다라는 표현은 framing입니다. 대부분 사람은 눅눅한 감자튀김을 그냥 먹거나 점원과 피곤하게 실랑이를 벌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학생은 표준과 이 framing을 통해 원하는 것을 손쉽게 얻었죠.
표준을 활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framing입니다. Framing은 상대에게 정보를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특정한 표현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문 닫기 오 분 전에는 신선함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내용은 없네요 라는 특정한 표현으로 말하는 것. 그러니까 신선함이라는 framing을 특정한 표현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표준이나 framing을 무조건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framing을 reframing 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협상은 framing과 reframing의 연속입니다. Framing은 성공률이 높지만 적용에 활용하기는 어려운 기술입니다. 다이아몬드 교수의 협상 전략은 결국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공감의 심리학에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집중하는 감정은 협상에 방해가 되지만 상대방에게 집중하는 공감은 협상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중요한 전제입니다. 내 주장을 말하기보다 상대방의 감정에 호응하면서 칭찬하고 어깨를 두드리고 또 경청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뛰어난 협상가라면 협상 도중에 일정한 간격으로 들은 내용을 요약해 상대방에게 정리해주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드러내야 한다는 것이 다이아몬드 교수를 비롯한 모든 협상가의 일치된 의견입니다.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이 밀리미터이다. 얀 칼슨.